나 원래 보일러 안 좋아하는데 그냥 단골집이라 달았어요. 라고? 이 보일러가 다 여기 있는 거네, 전부?
네, 그렇죠.
네.
네. 아, 펌프는 게고 바가지에 담아가지고, 내가 손으로 내가
아, 펌프로 물을 퍼냈구나. 네, 물 시작된 데가. 아, 이 집이에요?
2호.
이게? 어휴, 물이 이렇게 다 나왔어?
그래가지고 저 메인 납을 열
우와, 엄청나네. 여기 다 젖었네, 여기.
잠시만요. 그래서 내가 요
올라가는 게 터졌나 본데. 아, 이쪽에서 소리 나는데. 아, 이 침대 밑에서 소리 나는 거 아니야? 아, 이쪽이 더 유력한데. 아, 온 사방에 다 나.
이거 봐. 장판이
하, 이쪽에서 소리 나는 것 같은데? 1층에서 새서 밑으로 지하로 떨어지는 것 같은데. 여기서 나긴 나는데 위에를 파야 되지. 위에 윗집을 파야 될 것 같은데. 이 아가씨 집에 들어오면 난리 나겠는데 이거? 박스 하나 더 있어야 되겠는데 다리? 일로 막 올라오잖아. 이 아가씨 나중에 집에 오면 진짜 난리 날 텐데. 아, 소리가 온 사방에 다 나니 이거. 씨, 물이 너무 많아서 못 파겠다. 씨. 어딜 파야 될지 모르겠다 진짜. 못했다. 야, 이제 희망이 보인다. 예. 이 정도 사이즈면 분명히 메인 배관이야. 이거 쫓아가면 찬 거 대충 야, 이 근처인 것 같아. 이쪽에서 올라가는구나 이렇게. 여기다. 아씨. 저 끝에 저 벽 속에, 벽 코너에서 새네. 벽 속에서 새니까.
아, 그래 바닥 같은 거
예. 여기 아예 갈라졌어 완전히.
이렇게 심하게 꺾으면 엘보를 써야.
봐봐.
아, 정말 가운데 정말 무식하게 꺾으면 그러면은 저 세 개 다 엘보로 좀 닦아줘요.
가운데 배관 요거. 예. 가운데 일단 찾았으니까. 아니 잠깐만요. 예? 그럼 이 집에 여기를 파야 된다는 얘기 아니야? 또 여기 파야 되는구나.
여기 따야 되잖아. 아우씨. 이제 이 방에서 잘라야 돼. 그 다음에 잘랐으니까 저쪽. 완전히 반이 잘라져 버렸다. 아, 장난 아니게 끼운 것 같아. 아, 겨우 연결됐네, 여기. 보이시죠? 이렇게 연결했고. 예, 이제 물 안 떨어지잖아, 이제. 예. 이제 안 새잖아. 응? 그치? 됐어요. 다 발랐고. 물로 막아야 되겠다. 일단. 이제. 아, 벌써 2시가 다 돼가는구나. 아, 그거 아니야?